색깔이 돼요. 돼. 돼.
너무 먼저 분을 시커먼 거 그런 거 올리지 말고.
아, 그러니까 저 안에서 지금 그래 돼요.
그래. 이렇게.
자, 말씀하세요. 찍을 테니까. 하나,
이거는 지금 경매 단가가 13,800원. 지금 현 시세 13,800원.
경매 낙찰가가 13,000. 그거 말씀하시면 안 되고 판매가를 말씀하세요.
판매 14,000원, 14,500원.
14,500원.
예. 요거는 지금 요거는 600g당.
한 근에 14,500원.
이 고추는 지금 뭐 순한 맛 인카홍 하는 거.
이건 더 비싸 보이는데요.
인카홍은 지금 16,000원. 6,000원.
16,000원.
예. 지금 현재는 그래. 근데 앞으로 뭐 더 내릴 수도 있겠지.
이게 훨씬 더 좋아 보이네.
양이 많이 나오고 하면. 그거는 순한 맛이고. 지금 현재는 거의 품질이 이런 상태로 나오니까 여기에 준하면서 표준을 잡으면 돼.
네. 지금은 한 만, 예를 들어서 이제 소매로 판매한다 그러나 소매도 아니고 형님은 이제 적으니까 나가는 단가가 요거는 14,000원대, 요거는 16,000원대.
그거는 여기서 나가는 단가지. 그렇지. 16,000원.
이거 훨씬 더 좋아 보이네요.
지금 현재 이거는 순한 맛 이래가지고 더 비싸.
순한 맛.
요거는 저 보통 이제 저기 매운맛이.
요거는 보통 매운맛. 딱 봐도 이게 저쪽 게 훨씬 품질이 좋아 보이네.
근데 원래 날씨가 이 뜨거워가 그런지 고추 품질이 좀 더하다.
아유, 너무 더워요 지금. 30도가 막 넘어가니까 밭에는 30 비닐이 하고 하면은 뭐 그건 한 40도 될 것 같아요.
예.
좀 좋은 거 사놓으셨네요.
이거 지금 어제 안양하고 의정부하고 올려주고
도매가가 14,000원대고 이거를 이제 그 누군가가 가져가서 소매를 한다 그러면은
그거는
이게는 1,000원만 남겨도 15,000원대고 이거는 1,000원만 남겨도 17,000원대예요. 그죠? 소매 고추를 가져가 가지고 소매한 사람들 입장에서는.
그렇게 지금 현 시세가 지금 그렇게 하는 거지.
네.
앞으로는 더 내릴 수도 있는 거지. 더 내리겠지. 오르겠나? 더 뭐 이게 지금
아마 고추가 좀 더 쏟아지면은 내릴 수도 있겠죠.
그렇지. 양이 많이 나오면은 내리지.
양이 가장 많이 나올 때가 언제쯤 될까요?
지금 한 8월 중순에서 말 되면은 거의 다 좀 많이 나온다고 봐야 되지.
8월 중순 말, 그죠? 많이 쏟아지면은 당연히 뭐 많이 쏟아지면 가격이 좀 떨어질 수도 있어요. 일단 오늘 2025년도 7월 31일 날
현재 시세.
핵건 고추를 처음 소개시켜 드렸고요. 물론 이거보다 더 비싼 것도 있고 이거보다 더 싼 것도 있고 그래요.
앞으로 연동이니까 또 더 내리면 또 내릴 때 또 단가 얘기해 드린다고요.
네. 그죠? 내리면 내리는 대로. 그리고 이거는 꼭지가 없는 거잖아요. 그죠?
그렇지. 좀 거의 손꼭 인진 거의 다 이래 나와.
꼭. 네. 맞아요. 요즘은 다
지금 또 선로하는 게 손꼭이고.
우리 형님 보니까 밭에서 고추 딸 때 꼭지를 아예 안 따.
이래,
고추 말리고 난 다음에 꼭지를 떼는 게 아니라 아예 딸 때 꼭지 안 딴다니까요.
아니래. 나무에서 딸 때, 고추 나무에서 딸 때 이걸 고추 꼭대기를 제거해 본다.
나무에서. 예. 네, 그래야 돼.
꽃받침대를.
그래야 이 두 번 일 안 하지.
예.
그러니까 뭐 꼭지 있는 거는 가격 대비 한 500원, 1000원 더 쌉니까?
꽃받침대를 제거할게.
꼭지가 달려 있으면.
꼭지 달리시면 그렇지.
또 꼭지 있는 거는 좀 더 쌀 수가 있어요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자, 연락처 남겨 놓을 테니까 궁금하시고 일하시면 들 연락 주시면 됩니다. 자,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